또 했어.
현이, 오케이, 현이 해, 현이.
동주야 싸, 동주가.
오!
동자, 현이.
오!
동주야 현이.
동자, 현이. 드리블.
동주야 싸, 동주가.
뛰어야 돼, 막아야 돼.
동주가.
구척장신은 지금 교체 선수가 없습니다. 건강하게 빨리 좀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시작합니다. 어우, 긴장돼요.
어, 슈퍼리그의 첫 휘슬 박선영.
자, 긴장됩니다. 오, 바로 때리나요? 예, 이제는
아, 이 절대자의 킥을 보고 싶었던 축구 팬들이 정말 많죠.
네.
자, 김진경 킥인. 김진, 어우.
오, 야.
김진, 어우.
오, 야. 어, 정확하게 갖다 맞췄어요.
야하.
슈팅 슈팅 슈팅.
차수민, 김진경, 박선영, 어, 김진경, 박선영, 어, 다시 한번, 아, 안혜경 안정적인 수비.
오, 오, 김진경. 오, 오, 김진경. 오, 오, 뭐죠? 어, 지금. 오! 오!
범, 박선영,
오! 박선영!
그렇지.
범,
오! 박선영!
범,
오! 박선영! 박선영! 박선영!
막힙니다.
역시 박선영이에요.
자, 박선영이 준비하는 코너킥입니다.
가.
어, 박선영 찔러줬어요.
어,
어, 박선영 찔러줬어요.
어, 잡아놨습니다.
잡았습니다. 박선영 올렸어요.
어, 뛰었어요.
박선영 올렸어요.
어, 뛰었어요.
올립니다.
어, 아이, 어, 아이린.
올립니다. 아이린 선수. 박선영 길게 찹니다. 조금 짧았어요.
이 한 연습이.
김진경.
언니. 언니. 핸드 핸드볼 핸드볼.
자, 핸드볼 반칙이에요.
오, 핸드볼 반칙입니다.
아하.
핸드 핸드 핸드.
가자.
박선영! 아! 박선영! 아! 벗어납니다.
일 번 할게요, 일 번.
어.
불나방 코너킥입니다.
뒤로, 뒤로, 뒤로.
자, 올렸어요. 다시 한번 서동주!
조하나!
다시 한번 서동주!
조하나!
아이린 다시 한번 서동주!
조하나!
아이린 선방! 박선영!
오!
박선영!
어, 반대편!
빼주고 신효범!
아, 이거 못 붙였어요.
아, 다시 한번!
어!
아,
앞으로 밀어.
서동주!
서동주, 내, 아, 밖으로 내야죠.
어, 위험합니다.
오, 밖으로 내야 됩니다.
자, 신효범.
아, 역시 센스 있게.
아, 자, 김진경 킥인. 김진경, 어우, 조하나 선수 수비벽에 잘 막혔습니다. 조정이 잘 됐군요. 자, 하, 어, 김진경, 서동주.
서동주, 서동주.
어, 들여나갑니다.
아, 서동주도 잘해요.
조하나,
박선영.
언니야.
박선영, 박선영 따라갑니다.
아, 오, 진경.
박선영, 김진경, 와!
오! 진경.
박선영, 김진경, 와, 이현이와 빨지, 와, 이현이와 빨지, 송해나, 송해나, 아, 굴절돼서 나갑니다.
오! 아! 아, 송해나! 아, 송해나! 아, 아, 이현이 좋았는데 너무 빠르게 오다 보니.
코너킥. 자, 김진경이 준비합니다. 팽팽하게 한 번씩 주고받고 있습니다. 코너킥.
자, 팔 분 남아 있습니다.
내주고 돌려받나요? 아, 박선영 잘랐어요.
어, 아, 어, 어, 김진경이 빌드업 나왔죠.
네. 어, 끊겼어요.
어!
어, 김진경이 빌드업 나왔죠.
어, 끊겼어요, 끊겼어요.
어, 어, 김진경.
예, 어, 김진경, 김진경 책임집니다.
어, 아.
다시 한번. 아, 아, 안혜경.
어.
자, 안혜경 올려주고요. 안혜경, 박선영 따라갑니다. 어, 돌아섰어요.
어, 등지는 거,
안혜경, 박선영 따라갑니다. 어, 돌아섰어요.
어, 등지는 거 보세요.
박선영, 터닝 동작 대단합니다.
어, 아, 어, 아, 박선영!
독보적이에요. 아, 박선영, 어, 걷어냈고요.
어, 어, 서동주!
서동주,
박선영!
서동주,
어, 서동주! 박선영!
아, 막혔어요.
어, 어, 이현이!
어, 이현이, 이현이 돌파.
이현이! 어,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돌파, 이현이 돌파, 이현이 드리블.
이현이 돌파! 어, 박선영 보세요.
현이 혼자, 현이 드리블. 오케이, 드리블, 드리블.
이현이 돌파, 이현이 드리블.
이현이 돌파! 어, 박선영 보세요.
이현이 갑니다. 이현이, 박선영 복귀.
와.
순식간에 앞을 가로막았고요. 김진경! 순식간에 앞을 가로막았고요. 김진경! 김진경!
됐어.
오!
김진경!
아, 크로스바!
김진경!
아, 골대! 크로스바!
이야!
야!
가, 준비해, 가자, 해.
자, 송은영이 준비합니다.
어?
자, 송은영 올렸고.
어?
자, 송은영 올렸고.
오, 오.
자, 송은영 올렸고.
야, 조하나!
오, 조하나!
조하나 선수는 온몸이 발이에요.
아하, 박선영이 준비합니다. 또 한 번 킥인 위협적인 상황.
아.
송은영과 조하나 선수가 자, 문 앞에 올라가 있습니다.
오!
올렸어요!
오!
올라가 있습니다.
오!
올렸어요!
오!
자, 이현이, 이현이, 송은영 수비, 이현이 차고 내립니다.
자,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어, 이현이.
차고 내립니다.
어, 어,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돌파!
어, 이현이.
이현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현이.
이현이 차고 내립니다. 차고 내립니다.
어, 어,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돌파!
어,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대단합니다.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이현이.
내주고!
아, 이현이.
이현이! 내주고!
아,
김진경이 코너킥 준비합니다.
여기서 나올 거야. 여기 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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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영이 나가. 여기서 나올 거야. 여기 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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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영이 나가.
자, 돌려봤습니다. 김진경!
오, 약속된 플레이.
박선영의 수비였습니다.
괜찮아, 앞으로 가, 하나 앞으로 가.
오케이, 수민아 앞에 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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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하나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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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하나 하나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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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하나.
자, 달라고 해야 돼요. 얘기하면서 쳐야 돼요.
예, 차수민, 어, 압박당하고 있어요.
오.
조하나의 압박. 조하나 전방 압박합니다. 송해나 원터치로 패스 넘겨줍니다. 송해나 원터치로 패스 넘겨줍니다. 원터치로 패스 넘겨줍니다. 자, 신효범 따라가면서 어!
오!
두 만져 두 만져 두 만져.
자, 신효범 따라가면서
오!
어, 은영이가 은영이가 은영이.
어! 이현이, 김진경!
또 나와. 또 나가라고.
자, 슛!
아, 아, 박선영.
아, 박선영의 수비.
아!
박선영!
박선영! 와! 아.
볼 봐야 돼, 볼, 볼, 볼.
오케이, 또 해, 싸워.
현이, 오케이, 현이 해, 현이 해.
동자 싸 동자.
어!
혼자 현이.
이현이에요. 놓쳤어요. 이현이!
동주야, 현이 드리블.
동주야, 쏴, 동주가! 동주 나가!
이현이! 이현이! 막았어요. 안혜경! 이현이! 막았어요. 안혜경! 안혜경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이 분 남았습니다. 전반전 서동주. 자, 튕겨나온 볼 잡았어요.
오, 오,
또 한 번 크로스. 자, 또 한 번 크로스. 아, 크로스. 아, 아무도 때리지 못했습니다. 박선영, 이현이, 이현이 갑니다. 이현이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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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벗어납니다. 자, 서동주 킥인. 자, 서동주 킥인. 킥인.
아, 조하나!
조하나 뒤로 흘러. 어, 잘랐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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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선영!
잘랐어요. 박선영. 와, 송은영의 수비 좋았습니다.
야, 야, 불나방 위협적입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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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불나방.
사람, 사람, 사람.
나요?
와!
맞나요?
와! 와! 아이린!
오, 오.
오, 오!
자, 박선영.
와, 좋아요.
오, 박선영.
와, 좋아요.
멈춰 세웁니다. 서동주. 송은영, 오, 따라갑니다. 송은영, 오, 따라갑니다. 이현이 옵니다. 네, 안혜경 수비.
아, 역시 안혜경.
어, 박선영에게 배달됐어요.
오, 오, 박선영!
박선영, 박선영, 박선영. 자, 세웠어요.
어, 박선영!
자, 비었죠? 서동주.
어, 서동주!
오케이. 현이, 현이, 현이.
야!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거.
아!
자, 이현이에게 박선영 끊어냅니다. 자, 김진경, 박선영 끊어냅니다.
아, 박선영!
자, 김진경 문전에 굴러갑니다.
아, 박선영! 박선영!
박선영, 박선영 갑니다.
박선영!
박선영.
때렸어야죠!
자, 어, 이현이 수비.
아! 야, 박선영 선수 대단합니다, 진짜!
박선영, 와, 서동주.
서동주! 어, 어, 송은영!
자, 어, 송은영, 송은영 따라갑니다. 송은영. 아, 송해나의 수비 나갑니다.
어, 오!
송은영 올렸고요. 송은영 올렸고요.
오! 아!
아, 조하나
겨드랑이 슛! 조하나의 겨드랑이 슛! 오!
올렸어요.
오! 오!
오케이, good, good.
오! 자, 마지막 공격입니다.
자, 코너킥.
집중해, 구청.
그 다음에 뛸 준비는 해야지.
야, 뛰어오거나 사선으로 올 거야.
야, 저 안혜경 자세 낮추는 거 봐봐요. 야,
해, 해나 조금만 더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잡아라.
자, 이현이 왔어요. 받아주고. 자, 이현이 왔어요. 받아주고. 김진경! 자, 이현이 왔어요. 받아주고. 김진경!
와!
김진경!
와!
김진경! 김진경! 슈퍼리그 일 호 골의 주인공 김진경입니다. 박선영! 박선영! 올렸고요! 올렸고요!
오!
보내고요. 전반전 종료됩니다.
전반전 종료됩니다.
자, 개막전 축구의 주인공은 구척장신의 김진경이고요.
네네.
자, 일 대 영으로 구척장신이 리드한 가운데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
현이야, 한 번에 한 번에.
자, 후반전 시작됩니다. 과연 직접 때리려고 하는 건지
자, 이현이 바로 가나요? 살짝 내주고 김진경, 하지만
아니겠죠.
오, 파울, 파울.
눈치챘습니다.
오, 파울, 파울.
네, 반칙입니다.
반칙이죠. 예.
우리 거.
구척장신의 프리킥입니다. 자, 김진경 직접 때릴 수 있는 프리킥.
하나 언니, 오른쪽! 너네 수비!
자, 김진경 올렸어요.
오, 오, 서동주.
올렸어요. 서동주. 아, 서동주.
오, 서동주.
아, 헤딩 클리어링 잘했는데 지금 타격이 좀 있습니다. 서동주의 킥인.
올려, 킥을 찍어서.
자, 조하나 쪽이에요. 쪽이에요. 조하나 쪽이에요.
아, 박선영!
벗어납니다. 박선영.
야.
자, 올렸어요. 박선영. 올렸어요. 박선영. 박선영. 아이린! 아이린의 선방입니다.
야, 서동주.
다시, 다시 밀어!
어떤 선택일까요? 신효범이에요. 신효범! 신효범이에요.
와! 신효범, 아, 좋았는데요.
수비!
자, 아이린 바로 굴려줬습니다.
집중해!
차수민.
집중! 구척! 지치지 마!
차수민. 차수민. 이현.
어,
그렇지. 오케이, 파울, 파울.
이현.
어, 이현이, 어!
박선영의 결정적인 수비입니다.
집중!
오, 송해나 머리 맞고.
송해나 웃었어요.
예.
송해나 웃었어요.
예. 어, 박선영!
현우 터졌어요, 송해나.
박선영. 아, 김진경. 또 한 번 박선영. 자, 이현이. 송은영 앞에 가로막습니다. 송은영. 아, 속지 않았어요. 차수민. 박선영 잘랐습니다. 박선영 빼줍니다.
조하나.
자, 조하나.
자, 서동주.
서동주에게 서동주. 어! 이현이에요.
가자!
이현이.
가자! 가자! 가자!
아, 송은영의 수비 걷어내는 서동주.
자, 뒤로 빼가고. 자, 어, 서동주 좋아요.
이현이. 아, 피지컬 대단합니다.
아, 살았어요.
이현이. 와, 그대로 갑니다. 이현이 그대로 가요. 서동주가 막아냅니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내보내면서 코너킥.
예.
자, 박선영 준비하고요.
자, 좋은 킥.
자, 김진경이 잘라냈습니다.
아.
그렇지, 또.
하지만 어느새 박선영. 다리 사이로, 다리 사이로 박선영!
어, 다리 사이로. 어, 오, 밀었는데요.
오, 차수민.
예.
자, 내주고 송은영.
진경이 나와, 진경이. 오케이. 진경이 한 번 더 하면 진경이 앞에.
김진경 살렸어요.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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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살렸어요. 살렸어요.
오케이.
자, 굴려냈습니다.
현이.
이현이
어, 이현이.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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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살렸어요.
오케이.
자, 굴려냈습니다.
현이.
이현이.
어, 이현이. 어!
오케이.
박선영이 또 번개처럼 나타났습니다.
현이, 현이, 현이.
자, 안혜경이 올렸어요.
오케이, 해봐.
이현이, 신효범, 박선영.
아, 박선영 등지는 거 보세요.
와!
어,
대단하면, 어, 두 명 상대로!
와, 자, 박선영.
대단하면, 어, 두 명 상대로 뚫었어요!
와, 자,
송은영, 박선영!
박선영. 아하, 이거 어떻게 되나요?
언니! 진짜!
섬세합니다. 섬세합니다.
아, 이거 없어요.
자, 굴렸는데요.
아.
차수민 내보내고요.
그 김진경이라는 선수의 강한 킥을 보유하고 있는 여, 오,
예, 어오.
아! 괜찮아.
괜찮나요?
다행입니다.
자, 김진경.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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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자, 김진경. 어, 송은영 두 번 끊어냈고요. 이번엔 박선영, 김진경. 두 번 끊어냈고요. 이번엔 박선영, 김진경. 어, 안혜경 놓치지 않습니다.
이야,
김진경이 준비합니다.
앞에 누가 있을 거야, 그걸.
아, 얘들아 볼 봐.
하나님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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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해나야.
동자 이쪽, 이쪽 서줘야 돼, 서줘야 돼.
야, 누가 해나 막아야 돼. 저 골대 안에 들어가 있잖아.
위로! 위로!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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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맞았어요.
송은영! 송은영! 송은영!
오.
아, 그지.
십 초 전입니다.
이제 기회가 거의 없습니다. 살려놔야 됩니다. 안혜경 골키퍼도 꽤 높이 올라왔고요.
자, 자,
구척장신은 전환 수비.
골대로 가, 골대로!
박선영, 박선영 올렸습니다.
자, 잘 날아갔어요!
자, 박선영 올렸습니다.
자, 잘 날아갔어요!
자, 자, 아, 아무도 뛰어들지 못했습니다.
아, 아무도 대질 못했어요, 발에.
경기 종료됩니다.
오케이.
불나방과 구척장신의 슈퍼리그 개막전 최종 스코어 일 대 영으로 구척장신이 디펜딩 챔피언 불나방을 꺾었습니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다들 너무 잘했어.
구척장신이 리벤지 매치에 성공을 하면서 에프씨 불나방을 꺾고 슈퍼리그 아주 귀중한 일 승을 따내면서 출발합니다.
물 마셔, 물 마셔, 물 마셔. 소고기 먹기로 했잖아.
아, 소고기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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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